이 도로라는 게 말입니다. 공법상의 도로가 있고 관습상의 도로가 있어요. 일명 관습상의 도로는 우리는 현황도로라고 합니다. 공법상의 도로는 도로법에 의한 도로가 있고 사도법에 의한 도로가 있습니다. 이 도로법이든 사도법이든 공법상의 도로는 지목이 뭐로 나오냐면 도로 나오게 됩니다. 그런데 무슨 차이냐? 근데 소유주가 국가, 사도법은 개인입니다. 내 건데 도로로 잡혀 있고 국가 건데 도로 잡혀 있는 겁니다. 이런 경우는 사도법에서 자기가 사도를 개설했을 경우도 있고, 제가 지금 여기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내 땅이 여기 있어. 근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사건 정보 좀 많이 볼 텐데 거기에 보면은 물건 분석을 대충 해줍니다. 이 토지가 경매 나왔는데 밑에 보면 정보지에 보면은 감정평가서에 보면은 맹지로 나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뒤적뒤적 할 필요 없이 바로 넘겨버리죠. 그 나쁘다 맹지 내가 왜 사라고 하는데 말씀드렸지만 가보면 아까 말한 대로 그런 것도 활용할 수 있고요. 이 맹지인데 말입니다. 사장님 말씀한 대로 도로가 있어. 그런데 이것처럼 도로 찍히지 않은 이런 게 현황도로라는 거예요.
음,
이 도로로 지목이 안 써있다는 얘기는 뭐죠? 지금 이게 이 부분이 도로로 지금 활용은 되고 있는데 지목이 도가 아니에요. 이게 누군가의 소유, 주, 소유주가 따로 있는 그냥 땅인 거예요. 이 땅을 관습적으로 옛날부터 썼으니까 도로로 써버리는 거예요. 도로가 아니니까 뭘로 돼 있겠죠? 이런 거는 논일 수도 있고
이면.
밭일 수도 있고 임야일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대지일 수도 있어요. 경우에 따라서. 그러면은 정보지에 맹지로 나왔으면 무조건 덮어보라는 게 아니라 가보시면 차들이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? 이거는 뭐냐면은 이 소유주가 따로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. 있는데 내 소유권 행사를 못하는 거예요. 공익을 위해서 국가에서 이 사람에 대한 소유를 제한했을 뿐인 겁니다.
음.
임의대로 여기 통행 막으면 안 돼. 옛날부터 다니던 곳이니까. 이렇게 현황도로인 겁니다. 그럴 때 어차피 얘는 이 땅 씁니까? 못 씁니까?
못 쓰죠.
어차피 못 쓰죠. 얘한테 동의를 받으면 내가 이 도로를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장님 말씀했던 건 뭐냐면 이 현황도로지만 그냥 길이 있으니까 나도 도로처럼 쓰겠지라고 건축행위를 했는데 결국은 소유주가 따로 있는 겁니까? 없습니까?
인,
이렇게 도로가 됐더라면 상관없는데 건축법상으로 이 도로라고 지목이 나와 있습니다만 이 건축법상의 도로가 어디에 게재가 돼야지 건축법상의 도로가 되냐면 도로관리대장에 고시가 돼야 됩니다. 아니면 예정도로로 고시가 돼 있을, 앞으로 이 도로가 될 겁니다. 예정도로 잡혔던가 아니면 현재 고시되어 있는 도로일 때 도로로서 건축법상 도로인 거예요. 근데 지금 이거는 그게 아니잖아요.
네.
그렇죠? 그러니까 나는 이 도로가 있으니까 이 도로겠지라고 마음대로 들어가면 안 된다. 동의를 받고 해야지 되는 부분이 있다. 이 부분에서 행정청에서 가타부타 얘기 못하는 겁니다. 가끔 여러분 뉴스에 보시면 내 땅이니까 여기 못 들어가고 말뚝 박아놓고 뭐 컨테이너 설치해놔가지고 인근 주민들하고 싸움 붙고 소송 걸리고. 그럼 제일 먼저 인터뷰 누가 하죠? 그 관할 그 행정 그 구청에 가가지고 아니 왜 민원이 이렇게 싸움이 벌었는데 왜 여기서 중재를 안 하십니까? 그럼 인터뷰 내용이 다 똑같죠. 이건 저희가 관여할 바가 아닙니다. 왜? 이거는 제 자기 개인 소유예요. 이건 민원을 날 동의해달라고 요청할 뿐이지 여기에 행정기관이 낄 필요 있습니까? 이게 도로일 경우는 행정기관이 개입하지요. 국가권이니까. 하지만 이건 개인과 개인들 간의 싸움에서 행정기관이 이렇게 저렇게 중재할 수 있습니다만 이렇게 저렇게 못하는 거예요.
음.
그 차이 이해하시겠습니까? 내가 개인이 도로를 내가 사도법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개인 도로를 만들었다라면은 도로 다니는 사람들한테 내가 통행료 다 받습니다. 가능해요. 근데 내 거니까 도로 받다가 누가 통행을 안 내서 열받아 컨테이너 박아놨다. 그럼 그건 또 안 되는 거예요. 공익 목적이 앞서 내가 내 목적으로 만들었지만 그 사용료를 받지만 어느 순간 받을 수는 또 없는 거예요. 하물며 이건 현황도로는 국가에서 개입할 부분이 아닌 거예요. 개인과 개인들의 싸움에서 행정기관에서 어깨 팔짱 쥐고 지켜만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게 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